묵시록에 이 사악한 용이 자리 잡은 곳, 그곳을 우리는 용산이라 부릅니다. 그런데 이 용이란 표현도 가당치 않은 용산의 이무기, 그 옛날의 뱀, 악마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는 자, 온 세계를 속이던 그 자가 지난 12월 3일 밤에 뭐라고 표현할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. 사전도 찾아보고 지랄 발광을 하였습니다.
이 온라인에서 많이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. 지난 9일이었고요. 대전의 한 <laughs> 성당에서 있었던 시국 기도회, 김용태 신부님이십니다.
신부님 성함이 어떻게 됩니까? 어디 성당이죠? 대전이요?
네, 대전에 말해도 되나요? 대흥동 성당. <laughs>
자,
저 용 이야기를 이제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묵시록 12장 3절에 머리 7개의 뿔 달린 용이 나오는데 이 용이 괴물들을 이끌면서 인간들을 괴롭히거나 타락시켜서 사람들을 하느님에게서 떨어뜨려 놓으려 합니다. 그래서 악마, 사탄 이렇게 수록되어 있는데 하늘에서 내쫓기지만 군대를 모아서 전쟁을 일으킵니다. 하지만 하느님이 내린 불에 삼켜져서 순식간에 전멸하고 용 역시 불과 유황의 바다로 떨어져서 고통받습니다.
그런 내용이라고 합니다.
네.